미국의 갑질에 대한민국 공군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제작사인 보잉이 우리 공군이 추가 도입을 추진하던 이 칠삼칠 피사이의 가격을 수십 퍼센트나 올려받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은 네 대 이 칠삼칠 조기경보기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메사레이더를 사용하는 이 강력한 조기경보기 덕에 우리 군의 탐지 및 추적 능력은 이전에 비해 크게 향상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군은 내부적으로 이 칠삼칠의 도입을 확정시켜둔 상태에서 두 기의 조기경보기를 추가 도입을 추진했습니다. 그런데 조기경보의 제작사인 보잉이 갑질을 시작했습니다. 이 칠삼칠의 관련 부품 단가가 상승했다는 명목으로 도입 단가를 무려 사십 퍼센트나 올려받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지금 한국군이 보유 중인 이 칠삼칠 한 대의 가격이 우리 돈 칠천억 정도라는 것을 생각할 때 비행기 한 대에 일조를 받겠다는 말이나 마찬가지인데요. 당연히 우리 군은 격분했습니다. 최근 공군 참모총장이 외부인이라는 이유로 에프 삼십오에이 탑승이 거부됐던 사건도 그렇고 미국 항공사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우습게 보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에 대한 대안으로 다른 경쟁 기종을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이에 따라 비즈니스 제트기를 개량한 샤브사의 글로벌아이를 도입해야 한다는 이들과 이스라엘 아이에이사의 이엘더블유 이공팔오 씨에이더블유를 구입해야 한다는 이들에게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쪽이든 아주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데요. 이에서 네 대 정도의 외산 조기경보 통제기를 도입하는 것으로는 늘어나는 군사력에 비해 부족한 탐지 정찰 능력을 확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국산 조기경보 통제기를 만들려고 하더라도 국산 수송기조차 개발 여부가 정해지지 않은 현상에서는 외산 민항기를 구입해 개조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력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라도 외산 조기경보 통제기를 도입하는 것인데, 이 때문에 비싸더라도 미국산 이 칠삼칠을 살 수밖에 없다는 자조적인 이야기가 군 안팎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술자들이 새로운 형태의 조기경보 통제기를 만들어 화제입니다. 바로 조기경보 통제 비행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조기경보 통제 비행선은 아직 기술적으로 극복해야 할 문제가 많아 당장은 도입할 수 없는 꿈의 무기입니다. 그럼에도 외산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 힘만으로 조기경보 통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데다 장점도 많아 여러 군사 전문가들의 관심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조기경보기 도입 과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논란의 해법이 될 수 있는 조기경보 비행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전에서 감시정찰은 아주 중요한 활동입니다. 적보다 먼저 적을 발견한다는 것은 적보다 많은 공격 기회를 차지한다는 것이고, 그만큼 작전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대군대는 적보다 멀리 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데요. 이런 감시정찰 임무에서 가장 집중 조명되는 무기가 바로 조기경보 통제기입니다. 에이왁스 또는 에이더블유엔씨라고 부르는데요. 미공군의 이쓰리 센트리, 미 해군의 이투디 호크아이나 중국의 케이제이 오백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공군도 조기경보 통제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 칠삼칠 피스아이인데요. 피스아이는 이천팔 년 국내 공모를 통해 한반도 평화를 감시하는 수호자라는 의미로 우리 국민의 선택을 받은 이름입니다. 그 이름에 걸맞게 아주 우수한 공중조기 경보 통제기인데요. 이 기체는 보잉사의 명실상부한 베스트셀러인 보잉 칠삼칠을 개량해 제작한 공중조기 경보 통제기로 호주가 먼저 구입하고 뒤를 이어 대한민국이 도입했습니다. 이만 칠천 파운드의 추력을 낼 수 있는 씨에프엠 오십육 칠 비 이십사 터보팬 엔진을 쌍발로 탑재해 최대 시속 팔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기동이 가능합니다. 또 민항기 기반답게 엄청난 규모의 항전 장비를 탑재할 수 있는데 이 칠삼칠의 항전 장비는 무게만 이십 톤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조종사 두 명을 포함한 열두 명의 승무원까지 탑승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그중 무엇보다 뛰어난 것은 조기경보 통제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피스아이의 메이사 레이더입니다. 레이더를 탑재하고 수납하는 공간인 레이돔이 이투, 이쓰리의 원반형 레이돔과 달리 동체 윗면에 T자형으로 길게 늘어진 독특한 생김새를 하고 있는데요. 다소 튀는 생김새만큼 그 기능도 탁월합니다. 메사 레이더의 메사는 다기능 위상 배열을 의미하는데요. 복잡한 설명 없이 요약하자면 에이사 레이더의 다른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사 레이더는 모든 소자를 한 방향으로 쓸 수밖에 없는 수동형 위상 배열 레이더 피사와 달리 개별 소자를 별도의 방향으로 조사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반면 피스아이는 이를 이용해 지상과 공중을 동시에 감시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대로 소자들을 한 곳에 집중시켜 최대 탐지거리를 크게 늘릴 수도 있습니다. 평시 메사 레이더의 탐지거리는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한 집중 탐색 모드를 사용할 경우 칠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탐지 능력이 크게 상승합니다. 또 기존의 기계식 레이더보다 중량이 절반에 미치지 않고 전략 소모량도 크게 적어졌습니다. 현재 보잉 칠삼칠 칠백은 아직도 민간에서 대량으로 운용되기 때문에 부품이 저렴하고 수급하기가 아주 쉬워 경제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한반도 전체를 감시하기에는 이 칠삼칠의 수가 너무 적다는 것입니다. 승무원이 탑승하는 일반적인 항공기의 채공 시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아무리 훈련받은 조종사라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효율적으로 항공기를 조종할 수 있는 시간의 한계가 분명하기 때문인데요. 이에 더해 승무원 한 사람이 늘어날 때마다 연료와 화물을 탑재할 공간이 줄어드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유인 항공기를 정찰 임무에 투입할 경우 한 대가 작전 중일 때 적어도 한 대 이상의 항공기가 지상에서 대기하고 있어야 합니다. 한 대가 떠있는 동안 지상에서 기체를 정비하고 승무원을 교체하며 다음 작전을 준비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네 대 조기경보 통제기가 있는 대한민국이 실제 작전에 투입할 수 있는 항공기의 숫자는 두 대에 불과합니다. 사실 이조차도 많이 무리를 하는 것인데요. 적어도 세 대가 번갈아가며 작전을 수행해야 갑작스런 고장이나 장기간의 개량 또는 수리 소요가 발생해도 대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 공군은 조기경보기 이 차 사업을 통해 두 대 피사이를 더 구입하려 했습니다. 피사이의 성능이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한층 업그레이드된 신규 도입분의 성능이 꽤 괜찮아 보이는 데다 정비 수요를 생각할 때 기존에 도입한 네 대와 같은 기체를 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군사 전문가들은 입찰에 세 개사가 제시한 세 기의 조기경보기가 등장했음에도 우리 군이 결국 이 칠삼칠을 도입할 것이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이 칠삼칠의 제작사인 보잉이 갑질을 시전한 것입니다. 최근 보잉은 방만한 경영과 혁신 실패로 파산 직전입니다. 신형 민항기 보잉 칠삼칠 맥스가 연달아 사고를 내 막대한 손실을 입은 데다 미공군 훈련기 사업에 채택된 티 세븐 에이 레드호크의 개발이 한없이 지연되고 있는 등 사업 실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 사태까지 터지면서 여객기 수요가 급감했고 이로 인해 보잉은 사실상 파산 직전에 몰렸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자를 메꿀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보잉은 반드시 살 수밖에 없는 군용 항공기의 가격을 올려받는 추악한 방법으로 수익 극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일례로 한국이 구입할 생각이던 이 칠삼칠의 가격을 무려 사십사 퍼센트나 올려버렸는데요. 어차피 한국은 이 칠삼칠을 살 수밖에 없으니 돈이나 더 내라는 수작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 공군은 이 만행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크게 분노했는데요. 얼마 전 에프 삼십오에 우리 공군참모총장이 탑승하는 것을 막았던 사건을 겪으며 미 항공업계에 대한 불신을 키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 항공사의 갑질에 더 당해서는 안 된다는 공감대가 공군 고위장교단에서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들러리에 불과했던 스웨덴 사부서의 글로벌 아이와 이스라엘 아이에이사의 이엘더블유 이공팔오 씨에이더블유 역시 진지하게 검토해야 한다는 의견에 힘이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부 글로벌 아이는 봉바르디에사의 비즈니스 제트기인 봉바르디에 글로벌 육천오백을 조기경보 통제기로 개조한 기체입니다. 서방권 조기경보기 중에서는 가장 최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신 사양의 고성능 에이아이 이알 레이더와 각종 이오아이알 장비를 탑재하고 있어 크기에 비해 감시 정찰 능력이 매우 우수하며 속도가 빨라 생존성이 높습니다. 이스라엘 항공사 아이에이사가 제작한 이엘더블유 이공팔오 씨에이더블유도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이 기체는 군도 운용 중인 비즈니스 제트기 걸프스트림 지 오오공을 개조한 조기 경보기입니다. 하지만 두 항공기 모두 한국이 조기 경보기를 도입하는 근본적인 문제인 조기 경보기 부족을 해결하는 데는 약간 모자란 감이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상황은 이 칠삼칠 피사이의 개량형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이 때문에 한반도 전체를 상시 감시할 수 있는 새로운 무기를 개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들이 제시한 새로운 무기는 바로 조기경보 비행선입니다.
높은 단가에 비해 채공 시간이 너무 짧아 세세한 탐지가 어렵다는 조기경보 통제기의 단점은 사실 미국조차 아직 완벽하게 해결하지 못한 문제입니다. 심지어 미국은 지구 전체를 감시해야 합니다. 적성국들이 전 세계에 걸쳐 흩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미국은 고고도 무인정찰기와 정찰위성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부족한 감이 있는데요. 정지궤도의 인공위성은 고도가 너무 높아 상세한 정찰이 어렵고 저궤도 위성이나 고고도 정찰기의 탐지 가능 시간도 그리 길지는 않습니다. 무언가 획기적인 해법이 필요했는데요. 미국 레이시온에서 그에 대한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과거 사장됐던 비행선을 부활시켜 초장시간 조기경보 비행선으로 만들자는 것이었습니다. 비행선은 열기구에서 발전한 비행기의 한 형태입니다. 날개를 사용하는 항공기에 비해 채공시간이 길고 탑승감이 뛰어났기에 이십 세기 초반만 하더라도 많은 이들이 이용했는데요. 그러나 충격에 취약하고 속도가 느려 결국 사장됐습니다. 그런데 창의적인 발상의 전환으로 이 비행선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는데요. 수소를 대체할 헬륨가스가 개발되고 비행선에 사용할 만한 추진기술이 발전하면서 그동안 쓸모없던 비행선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태양광 판넬과 수소 연료전지, 이를 이용한 전기모터를 사용한다면 비행선을 미래 항공운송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를 군사용으로 만든 것이 미국 레이시온사의 제이레인즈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설계된 제이레인즈는 일 점 육 톤의 화물을 싣고 최대 삼천 미터까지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은 이 제이레인즈의 고성능 레이더를 달아 조기경보기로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태풍에 취약하다는 문제점이 지적되어 결국 사업을 폐기하고 말았는데요. 반면 비슷한 시기에 무인 비행선을 만들었던 한국은 미국과 달리 이 사업을 포기하지 않고 개발을 이어갔습니다. 한국은 이십 년 전인 이천일 년 당시 기준 세계 최대 규모의 다목적 성층권 장기 채공 무인 비행선 비아 오십을 개발했습니다. 고도 삼 킬로미터를 비행하는 오십 미터 크기의 비행선을 만들어 이천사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시험비행까지 성공했는데요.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육 년간 사장됐다가 이천십삼 년부터 다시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비행선을 제작하기로 한 것은 아닙니다. 항공우주연구원의 지원하에 고도 이십 킬로미터에서 장시간 비행하는 고고도 태양광 무인기를 먼저 만들기로 결정했는데요. 이천십육 년 십팔 점 오 킬로미터 성층권 비행에 성공하며 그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연구팀의 목표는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는 성층권에서 태양열을 활용해 수개월 이상 활동할 수 있으며 일정 이상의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장기 채공 항공기의 완성입니다. 만약 이들이 목표를 달성한다면 초장기 채공 능력을 가진 궁극의 조기경보 통제기를 한국이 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은 미국도 포기한 사업을 성공의 문턱까지 진행시킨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자님의 현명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